17절에 보면 에워싸인 가운데 앉은자여 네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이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주제로 삼아서 에워싸인 가운데 앉은자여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6월달은 우리 민족의 가장 아픈 역사가 있는 호국보훈의 달입니다. 여기 앞에 저기 TV를 좀 켜주시죠. 네. 1950년 6월 25일 새벽에 폭풍이라고 하는 이 암호명으로 전쟁이 발발이 되었습니다. 북한이 기습적으로 침략한 6.25 전쟁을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북한이 전쟁을 도발했다. 북한의 침략을 인정하고 38선 이남으로 철수해라, 이렇게 안전보장이사회에서 이렇게 권고를 했죠. 그러나 그 권고의 결의안을 듣지 않고 남쪽으로 계속 침략해옵니다. 52개국이 유엔의 결의를 지지하고 16개 나라가 전쟁에 참여하고 5개의 나라가 우리나라의 의료진을 파견해서 3년 동안 1129일 동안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올해 6.25 전쟁 74주년 주기를 맞이해서 나라를 위한 희생과 헌신, 우리가 하나 되어 지켜가겠습니다. 이 표어를 가지고, 이 슬로건을 가지고 지금 6.25 74주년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6.25 전쟁은 남북 양측에 엄청난 피해를 입었죠. 인명피해는 약 600만 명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사람이 죽었습니다. 다치거나 죽었습니다. 그 당시 남북한 전체 인구가 3천만 명 정도였는데 600만 명이 다치고 이산가족이 되고 죽음을 당한 5분의 1이 5명 중에 1명이 그렇게 피해를 입은 거죠. 인명피해뿐만 아니라 사회 경제적 측면에서 엄청난 시설들이 다 파괴되었습니다. 공업시설의 약 80%, 그리고 전력의 약 74%, 기간산업의 약 80%, 주택 모든 시설들이 다 파괴되어 버렸습니다. 6.25 전쟁으로 하여금 더 심각한 것은 남북한이 공고한 분단 <clears throat> 체제가 성립되어서 지구상에 유일하게 분단된 국가로 남아 있습니다.
통일 비용에 대해서 KDI 한국개발연구원에서 통일 비용이 과연 얼마나 들겠는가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최소 68조에서 192조 이렇게 추정을 했지만 대통령 자문기구인 정책기획위원회에서는 무려 352조에서 960조 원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픔에 있는 달이 호국보훈의 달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H카가 역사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책에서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다. 과거와 현재 사이의 끊임없는 대화가 역사다. 이렇게 한 문장으로 정의를 했습니다. 역사가의 주된 임무는 과거에 있었던 일, 있었던 사실을 기록하는 사람이 아니라 있었던 사실을 평가하고 비판하는 것이 역사가다. 역사적 사실이라고 하는 것도 실제 일어났던 그 사실을 역사가에 의해서 재평가될 때, 당대의 가치관을 가지고 그 사실을 다시 조명할 때 역사의 해석은 달라질 수 있음을 이 H카는 처음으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사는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선조들에게 배우는 지혜입니다. 선조들이 그동안에 어떻게 살아왔고 그 후손들이 그 선조들의 삶을 보면서 배우는 지혜, 그 역사죠. 과거 없는 현재는 있을 수 없습니다. 현재 없는 미래는 당연히 존재하지 않겠죠. 과거가 있기에 오늘이 과거를 거울 삼아서, 과거를 비추어서 거울 삼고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미래에 어떤 우리의 삶의 내용을 전해줄 것인가 라고 하는 역사의식, 이것이 필요합니다. 역사의식을 갖고 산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반드시 후손들의 거울이다라고 하는 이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개인의 역사든 한 가문의 역사든 나라의 역사든 그리고 교회의 역사든 반드시 누구나 역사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고 또 역사를 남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우리의 모든 삶이 역사를 쓰고 있고 역사를 남기고 있다라고 하는 이것이 역사의식이죠. 이 역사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시대적 사명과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을, 우리가 주어진 시간들을 우리가 어떻게 후손들에게 물려줄 거라고 하는 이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왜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배워야 하는가? 성경에서 우리의 이스라엘 역사를 왜 우리가 배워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 먼 나라의 남의 나라의 역사를 우리가 왜 배워야 하는가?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왜 배우는가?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는 그냥 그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만이 아니라 영원한 구원의 백성의 표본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샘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7장 6절 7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 같이 읽어봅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clears throat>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예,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은 민족을 택해서 하나님의 성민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거룩한 성민으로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그들을 영원한 구원의 표본, 영원한 구원의 계획, 구원 경영의 역사의 한 샘플로 한 민족을 이렇게 민족의 역사를 다루고 쓰게 하고 그리고 후손들로 하여금 보게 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백성들을 대표하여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성경에 기록해 놓으면서 그 역사를 통해서 믿음의 백성들이 보고 듣고 알게 하기 위해서 성경에 기록해 놓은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 순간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의 구약에 있을 이스라엘 민족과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에 이스라엘 민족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영적 이스라엘 백성이 되었기에 구약 성경이 나와 무관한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21세기에 사는 지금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땅에서 살지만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와 끊임없이 소통하고 끊임없이 이스라엘 민족과 연결되어서 그들의 가르침을 배우고 있는 이유가 우리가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거룩한 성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가 알다시피 민족을 너무나 사랑했던 눈물의 선지자지요. 제사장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남유다가 멸망해 가는 모든 과정을 그런 눈으로 직접 목도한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많은 경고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3년 반 동안 맨발로 다니면서 전 고국을 돌아다니면서 말씀을 하나님의 경고의 음성을 선포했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계속해서 그 예레미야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합니다. 그랬을 때 예레미야 4장 19절에 예레미야 선지자의 탄식이 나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의 탄식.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수많은 많은 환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살구나무 환상, 그리고 끓는 가마의 환상을 보여줍니다. 북방에서부터 뜨거운 물이 북쪽에서부터 이렇게 기울어서 남쪽으로 흘러내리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이것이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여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라고 하는 해석까지 주면서 뜨거운 끓는 가마의 환상을 보여주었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이 재앙이 너희들에게 미칠 것이다. 그러면서 5장 1절에 마지막 구인 광고를 냅니다. 하나님께서 구인 광고를 내죠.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용서하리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거리의 곳곳을 다녀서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 한 사람이라도 있다고 한다면 이 민족을 내가 멸망시키지 않겠다. 구인 광고를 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의 경고의 음성을 계속해서 무시합니다. 그러면서 멸망의 길로 걸어갑니다. 오늘 말씀 17절을 보십시오. 10장 17절에 왔습니다. 에워싸인 가운데 앉은 자여 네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짐꾸러기를 꾸려라. 이사갈 준비를 해라고 하는 거죠. 이 민족을 내가 재앙을 내릴 때 너는 짐꾸러기를 꾸려서 이사를 가라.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던질 것이다. 다시 한번 예레미야를 통하여 경고합니다. 짐을 꾸리고 이사갈 준비를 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을 이번에는 내던질 것이다. 그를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다시 예레미야에게 경고합니다. 에워싸인 가운데 앉은 자가 누구입니까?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경고의 음성을 외쳤으나 아무도 자신의 소리를 듣지 않고 오히려 예레미야에게 예레미야를 왕따를 시킵니다. 오히려 그를 고립된 자로, 고립된 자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나를 버린다고 한다면 내가 세상을 먼저 버리면 됩니다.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내가 먼저 세상을 버리면 됩니다. 세상이 나를 몰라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세상을 버리면 됩니다. 진정한 왕의 자녀로 살기를 원하면 세상에 속해서 그들과 동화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구별되는 거죠.
에워싸인 가운데에 앉은 자여, 이 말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말하지만 이 말씀을 오늘 우리나라의 이 민족 가운데 적용해 보면 한반도 상황을 잘 표현해 주고 있죠. 북쪽으로는 러시아가 있습니다. 중국이 있습니다. 남쪽에는 일본이 있습니다. 동쪽에는 미국이 있습니다. 한가운데 에워싸여 있습니다. 열강들이 한반도를 그렇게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통일을 원하는 나라도 있지만 통일을 원하지 않는 민족도 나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민족의 한가운데에 있는 이 민족을 향하여 끊임없이 에워싸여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 민족을 흔들고 있습니다. 위정자들이 역사의식을 가지고 이 민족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우리는 6월 한 달 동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1990년도 서독과 독일이 통일되었을 때 서독의 성 니콜라스 교회의 청년들이 서독과 동독의 통일을 위하여 목요일 저녁마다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목요일 밤에 간절히 기도하고 침묵으로 그들이 베를린 장벽까지 행진을 합니다. 10년 동안 기도하고 매일 목요일 밤마다 그렇게 했을 때 점점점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점점점 민족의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이 많아졌습니다. 마침내 10년이 지난 후에 통일이 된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한반도에 많은 교회들이 깨어서 기도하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이 민족의 통일을 위해서 일촉즉발의 위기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매일 미사일을 쏘아 올리고 삐라를 뿌리고, 여러분 보셨습니까? 쓰레기를 풍선에 달아가지고 뉴스에서 보셨죠? 여러분, 나라 없이 어떻게 내가 있겠습니까? 내가 없는데 어떻게 나라가 있겠습니까? 마음껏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이유는 나라가 평안하기 때문에, 나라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미 36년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6.25 전쟁의 3년 동안의 시간을 겪었습니다. 예배당에서 예배당이 파괴되고 예배하지 못하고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순교를 당하는 우리의 역사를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다시는 이러한 역사가 우리 시대에 반복되지 말아야 하기에 역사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민족과 나라를 할 일 한 달 동안 간절히 기도하는 호국 보훈의 달에 우리 민족, 우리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호소합니다. 너무나도 무서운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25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clears throat> 25절입니다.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 삼켰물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니라. 여러분, 이방 사람들이야 당연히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황폐하게 되는 것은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러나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여러분, 어마어마한 소리가 아닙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분노를 내리소서. 예레미야의 거룩한 분노로 기도하지 않는 자들에게 주의 분노를 내려주십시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렇게 기도해 버립니다. 이 진노가 우리에게 미치기 전에, 이 민족 가운데 미치기 전에 우리는 이 민족과 나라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나라 없이는 우리 자신도 없습니다. 나라 없이는 신앙생활도 마음껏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후손들에게 다시는 아픈 역사를 우리는 반복되거나 물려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역사의식입니다. 역사는 과거와의 끊임없는 대화다 그랬습니다. 반면교사로 삼고 6.25 같은 아픔 36년간의 일제의 압제, 이 역사를, 이 서러움을 우리는 거울 삼아서 다시는 우리의 후손들에게 이런 역사를 물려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한빛교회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 믿음의 역사를, 신앙의 이야기를 물려주어야 합니다. 너무나도 가슴 아픈 게 사과문을 화장실 앞에다가 붙여놨었죠. 아동부 아이들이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그러는 겁니다. 누가 누구에게 사과하는 거지요? 그 소리를 저에게 하는 겁니다. 목사님, 누가 누구에게 사과를 하는 겁니까? 아이들이 보아버렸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신앙적 자각과 믿음을 통해서 다시 교회의 아름다운 역사를 우리가 만들어가야 하고 전통을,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그들이 그대로 보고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무엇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무엇에 묶여 있습니까? 수많은 믿음의 이야기를 우리는 다시 써내려가야 할 줄 믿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예레미야의 이 준엄한 경고의 호소를 저와 여러분이 다시 듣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